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속에는 어떤 생각이 흐르고 있나요? 혹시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고 있지는 않나요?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저 사람은 저렇게 성공했는데 나는 왜 여전히 이 자리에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마음 한구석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의 겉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자신의 내면과 비교합니다. 그들의 가장 밝은 순간과 우리의 가장 어두운 순간을 나란히 놓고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충분하지 않다고 느낍니다. 뒤처졌다고 느낍니다. 이 비교의 고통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의 뿌리는 갈애에 있다고. 갈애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입니다. 그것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가지고 싶은 욕망, 되고 싶은 욕망, 없애고 싶은 욕망입니다. 우리가 남과 비교할 때 이 세 가지 갈애가 모두 작동합니다. 저 사람이 가진 것을 나도 가지고 싶고, 저 사람처럼 되고 싶고, 지금의 초라한 나를 없애고 싶습니다. 이 욕망들이 우리를 쉬지 않고 괴롭힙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아침에 눈을 뜰 때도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비교하고 있는 그 사람을 당신은 정말로 알고 있나요? 당신이 보는 것은 그 사람의 전부일까요? 아니면 그저 겉으로 드러난 일부분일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공은 보지만 그 뒤에 숨겨진 고통은 보지 못합니다. 그들의 밝은 얼굴은 보지만 혼자 있을 때의 외로움은 보지 못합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은 쉽게 보이지만 자신의 잘못은 보기 어렵다. 남의 티끌은 까불어 날리듯 하지만 자신의 허물은 교활한 사기꾼이 불리한 주사위 눈을 감추듯 숨긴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그들의 가장 좋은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보여주고 싶어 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지만 자신을 볼 때는 모든 것을 압니다. 부족한 점도, 실패도, 두려움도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는 애초부터 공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완성된 그들의 결과물과 아직 진행 중인 우리의 과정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부러워하는 그 사람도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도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도 밤에 잠 못 이루며 걱정하고 있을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완벽함 뒤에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고통이 있습니다. 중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고통을 겪는다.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아름다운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모두 고통을 겪는다. 다만 그 고통의 형태가 다를 뿐이다. 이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교하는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부러워하는 성공한 사람은 성공을 잃을까봐 두려워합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아름다움이 시들까봐 불안해합니다. 인기 있는 사람은 인기가 떨어질까봐 초조해합니다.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그것을 지키느라 지쳐 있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은 이런 보이지 않는 무게들입니다. 그렇다면 비교는 왜 이렇게 우리를 사로잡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인 불안 때문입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일까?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일까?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일까? 이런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는 바깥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성공하면 내가 가치 있다고 느낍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인정받으면 내가 사랑받을 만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없는 경주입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성공한 사람, 더 인정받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화엄경에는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 다만 번뇌의 구름에 가려져 있을 뿐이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가진 것, 당신이 이룬 것, 당신이 어떻게 보이는지와 관계없이 이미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질 필요도 없고 더 많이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본질은 이미 온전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새로운 무언가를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것을 가리고 있는 번뇌를 걷어내는 것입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가장 큰 번뇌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끊임없이 바깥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을 보게 만들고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평가하게 만듭니다. 그러는 동안 우리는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을 들여다보십시오. 비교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 그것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십시오. 누구와 비교하고 있나요? 무엇을 비교하고 있나요? 그 비교가 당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나요? 부족함, 분노, 질투, 슬픔. 이런 감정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냥 느껴보십시오. 사념처경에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느낌을 관찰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즐거운 느낌이 올 때, 괴로운 느낌이 올 때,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이 올 때 그것을 알아차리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알아차림이 변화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비교하는 마음을 알아차릴 때 당신은 더 이상 그 마음에 완전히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경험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전부는 아닙니다. 당신은 질투를 느끼는 사람이지 질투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보십시오. 왜 이 비교가 당신을 이렇게 괴롭히나요? 그 밑에는 무엇이 있나요? 어쩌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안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그것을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욕구들은 바깥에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인정을 받아도 안에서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면 항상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많은 사랑을 받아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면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유마경에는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밖에서 구하지 말고 안에서 찾으라.
마음의 평화는 외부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이해에서 온다. 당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불안해할 때 그것은 당신이 행복의 열쇠를 바깥에 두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 사람처럼 되면 행복할 거야. 저것을 가지면 만족할 거야. 하지만 이것은 환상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얻은 것들은 또다시 비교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이 부러워하는 그것을 얻는다고 해도 내일이면 또 다른 것을 부러워하게 됩니다. 이것이 갈애의 본질입니다. 그것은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합니다. 이 끝없는 갈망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 고통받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것도 원하지 말아야 할까요? 모든 욕망을 버려야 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욕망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욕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을 가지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이 가치 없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고 마음을 내라는 뜻입니다. 좋은 것에도 나쁜 것에도 집착하지 마십시오. 성공에 집착하면 실패가 두려워집니다. 인정에 집착하면 무시당하는 것이 견딜 수 없게 됩니다. 비교해서 이기는 것에 집착하면 지는 것이 고통스럽습니다. 이 모든 집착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누가 더 많이 가졌는지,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가 더 인정받았는지 신경 쓰지 않는다면요. 그렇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까요? 어떻게 살까요? 어쩌면 당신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의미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을 기쁘게 하기 때문에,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의 진심이기 때문에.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 남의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아는 것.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여정을 걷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해탈입니다. 팔정도의 가르침에서 부처님은 올바른 견해를 가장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올바른 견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고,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에게는 당신만의 장점이 있고, 당신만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당신만의 속도가 있고, 당신만의 길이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할 때 비교는 의미를 잃습니다. 장미는 백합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강은 바다와 비교하지 않습니다. 봄은 여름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고, 자신의 때에 피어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이 꽃을 피울 때 당신은 뿌리를 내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열매를 맺을 때 당신은 싹을 틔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뒤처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계절입니다. 당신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과정입니다. 열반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중생은 불성을 가지고 있다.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할 뿐이다. 당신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있습니다. 완전함이 있고 지혜가 있고 자비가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번뇌에 가려져 있을 뿐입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이 번뇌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완전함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당신을 항상 부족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번뇌를 알아차리고 이해하고 내려놓을 때 당신의 본래 모습이 드러납니다. 지금 이 순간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그것이 어디서 시작되나요? 가슴인가요? 배인가요? 목인가요? 그 느낌은 어떤가요? 뜨거운가요? 무거운가요? 조이는 듯한가요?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그냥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그 느낌에게 말해보십시오. 나는 너를 알아차렸어. 너는 나를 보호하려고 나타난 거야. 내가 뒤처질까봐 걱정되는 거야. 하지만 나는 괜찮아.
나는 내 길을 가고 있어. 이렇게 자신의 마음과 대화하는 것이 자비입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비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하면서 자신에게는 가혹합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는 이해하면서 자신의 실수는 용서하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시간을 주면서 자신에게는 당장을 요구합니다. 이것을 바꿔야 합니다. 당신 자신에게 친절하십시오. 당신 자신을 이해하십시오. 당신 자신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당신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나만의 속도로 가고 있다. 나는 나만의 길을 걷고 있다. 나는 나만의 시간표를 따르고 있다. 이것으로 충분하다. 이것이 완벽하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볼 때 시기하는 대신 기뻐하십시오. 그들의 성공은 당신의 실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잘 된다고 해서 당신이 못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모두가 행복할 수 있고 모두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볼 때 우월감을 느끼지 마십시오. 그들의 고통은 당신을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당신처럼 행복을 원하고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존재입니다. 그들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자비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비교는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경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함께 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앞서가고, 누군가는 천천히 가고, 누군가는 쉬면서 갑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목적지는 행복입니다. 평화입니다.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비교를 멈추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곳에 도착합니다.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이미 자유롭습니다. 십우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깨달음의 과정을 열 단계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무엇일까요? 산은 다시 산이고 물은 다시 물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으로 완전히 만족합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특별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보다 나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냥 당신으로 충분합니다. 이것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순간 모든 비교는 멈춥니다. 모든 불안은 가라앉습니다. 모든 분노는 녹아내립니다. 지금 이 순간 깊은 숨을 쉬십시오. 들이쉬면서 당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내쉬면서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당신은 완벽합니다. 지금 이대로 완벽합니다. 아무것도 더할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뺄 필요가 없습니다. 화엄경의 가르침처럼 일즉일체, 일체즉일입니다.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입니다. 당신은 작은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숨을 쉴 때마다 우주가 숨을 쉽니다. 당신이 미소 지을 때마다 우주가 미소 짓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비교는 얼마나 무의미한가요? 당신과 다른 사람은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큰 생명의 다른 표현들입니다. 그들의 기쁨은 당신의 기쁨이고 당신의 평화는 그들의 평화입니다. 이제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작게 만들 뿐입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 뿐입니다. 당신을 고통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강점도, 약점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당신입니다.
모든 경험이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취도 좌절도 모두 당신의 일부입니다. 그것들을 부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들 덕분에 당신은 지금의 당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비교하는 마음도 불안도 분노도 모두 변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그것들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알아차리고 이해하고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평화가 자리 잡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만의 여정을 걸으십시오. 다른 사람의 길과 비교하지 말고 당신의 길을 사랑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속도에 조급해하지 말고 당신의 속도를 존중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말고 당신만의 가치를 인정하십시오. 당신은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을 단 하나의 존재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특별합니다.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충분히 사랑받을 만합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매일, 매 순간 기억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나눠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부처님 말씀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여러분의 생각이 고요해지기를, 여러분이 진정한 자유를 만나시기를.